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앞에 보이는 사과나무는 오 년차 미얀마 어, 부사 이제 사과밭이에요. 제가 이제 오 년 전에 이제 식재를 해서 올해가 이제 오 년 차인데, 저쪽에 맞은편에 보면은 이제 자홍 사과밭하고 여기 미얀마 부사 사과밭하고 한 천 평 정도 되는 거를 오 년 전에 제가 추가로 식재를 한 거예요. 십일 년 차 이제 부사 이중대목 사과밭 그렇게 농사를 짓다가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고, 그래서 아, 사과 이제 농사가 괜찮다고 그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그 이후에 천 평을 더 심고 또 육 년 차 한 삼백 평을 더 심어서 지금은 이제 제가 혼자 농사 짓는 사과 농사 규모가 한 이천삼백 평 정도 되는데, 어, 이제 사, 오늘 주제는 사과 농사 참 어렵다, 그런 주제로 제가 이제 십일 년 동안 농사 지면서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 이제 앞에 보이는 사과밭은 오 년 차고 식재거리는 일 점 오 미터로 엠 나인 작은 묘로 식재한 그런 사과밭이에요. 맞은편에는 이제 자홍 일 점 팔 미터로 심은 오 년 차 이제 엠 나인 작은 묘고요. 그런데 이제 사과 농사를 제가 지어보니까 이제 나무를 키우고 이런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뭐 유인만 잘해주면은 삼 년까지만 수형을 완성시키면 그 다음부터는 뭐 꽃눈도 잘 오고 특별하게 어려운 점이 없는데, 제일 제가 어렵게 이제 생각하는 게 자연, 자연재해예요. 자연재해 중에서도 이제 냉해 피해라든지 그런 이제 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떻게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병이라든지 이런 거는 방제를 꼼꼼하게 해주고 이러면은 어 그거를 뭐 예방을 할 수가 있는데, 자연재해라는 거는 정말 뭐 아, 너무 허무해요. 아무리 열심히 새벽같이 현재 나와서 일을 하고 나무 수형을 잡고 그렇게 이제 적과를 하고 손이 정말 많이 가잖아요. 사과나무가 농사 짓는데. 그런데 이제 저도 작년에 전국적으로 불안병이 어 이제 유행을 했잖아요. 해년 보면은 유행하는 그런 병이 있더라고요. 어떤 해는 불안병이 유행을 하고, 어떤 해는 뭐 어, 응애가 약을 쳐도 잘 안 잡히는 그런 상황이 오고, 어떤 해는 또 냉해 피해를 입어 가지고 어, 착과량이 너무 떨어지고, 그래서 어, 해년마다 뭐 갈반병이 심한 해가 있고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항상 어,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는 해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사과가 착과만 적정 착과를 시키면은 그 해는 거의 성공했다고 봐야 되는데, 냉해라는 거는 제가 이제 여기 천평을 이제 심은 거는 동네예요. 이제 국도에서, 국도 이 차선 도로에서 들어와 가지고 동네가 이렇게 산에 둘러싸인 그런 이제 여기가 지대인데, 이제 해발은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이제 해발이고, 그런데 여기가 보통 보면은 동네라든지 아니면은 계곡이라든지 이런 데 사과를 식재를 하면은 냉해 피해를 많이 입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어, 공기가 정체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공기가 잘 흘러야 되는데 어, 정체되다 보면은 거기 이제 냉해를 어, 입는 그런 이제 환경이 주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어, 뭐 꽃이 필 때라든지 꽃 피기 전, 전이라든지 그럴 때 냉해가 영하로 떨어지면은 거의 뭐, 어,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도 어, 작년에는 이제 불안병 때문에 이천 평 많이 고, 고사한 그런 나무가 있어서 올해 이제, 어, 식재 다시 이제 보식한 그런 나무도 많고, 오 년차 같은 경우는 완전히 청년기예요. 오, 육, 칠, 팔 이렇게는 사과 품질도 좋고 착색도 잘 되고, 그래서 그렇게 큰 노력이 없어도 사과 농사가 정말 잘 되는 그런 해예요. 그런데 사 년차에 불안병이 다 와가지고 어, 정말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완치는 안 됐겠지만 올해는 이제 병반이 확산이 안 돼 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올해는 한 나무도 고사가 안 됐어요. 그래 뭐 나름 이제 많이 공부를 해 가지고 어, 치료를 한다고 했는데 완벽하게 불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약을 원액을 좀 진하게 짜서 몸통에다가 뭐 한두 개 같으면은 칼로 불안병 걸린 데를 벗기고 이렇게 해서 치료가 가능한데, 거의 다 뭐 한 칠십 퍼센트가 병반이 주간 몸통에 뭐 한 일 미터 높이 이하 몸통에 있기 때문에 어, 정말 그게 어, 거의 폐원한다고 그렇게 생각까지도 했는데, 그래도 올해는 병반이 다시 발병이 안 됐는데 제 생각에는 몇 년 안에 다시 그게 잠복에 있던 불안병이 확산이 돼 가지고 많이 더 고사할 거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점 오 미터로 심었는데 중간중간에 병반이 좀 심한 거는 중간중간에다가 이제 미리 대비해서 식재를 했어요. 자홍도 그렇고 어, 앞에 보이는 미얀마 부사 사과밭도 그렇고 그렇게 이제 어, 대비는 하고 있는데, 어, 정말 올해는 또 어, 냉해 피해, 냉해 피해를 입어 가지고 꽃이 어, 수정이 될 때, 그럴 때, 그러고 수정이 된 다음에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어, 자홍 같은 경우는 정말 뭐 어, 꽃대가 거의 없어요. 꽃대가 거의 없고 딱 달라붙어 가지고 어, 그래 가지고 최대한 꽃대가 이제 과일 그 대가 긴 거를, 꼭지 긴 거를 많이 남겨놨는데 어, 엄청 이제 자홍은 심한 편이고, 그나마 이제 앞에 보이는 미얀마 오 년차 부사는 조금 덜해요, 그거보다는. 그런데 냉해 피해보다는 이 미얀마 부사는 이제 어, 냉해 피해를 좀 입었는데, 어떤 식으로 입었냐면 좀 달라요. 그 자홍하고는 다르게 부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영상을 찍는 이 이쪽이 지대가 약간 낮은 지역이고 저쪽이 뭐 한 삼 도나 오 도 정도 높은 데인데, 제가 있는 이 아래쪽, 아래쪽은 냉해 피해를 어, 많이 안 받는데 저 위쪽으로, 위쪽으로 절반으로 따졌을 때 저 위쪽으로 냉해 피해를 많이 봐가지고 착과량이 아주 부족한 그런 상태예요. 어, 네, 제 생각에는 냉해 피해도 있겠지만 작년에 불안병이 걸려 가지고 몸통에 걸렸, 걸려서 저장 양분이 아주 부족한 상태였을 거예요. 나무가 이제 양분을 많이 이제 흡수를 이제 제가 비료를 주고 그랬지만 흡수를 많이 못하고 작년에 달린 과일을 키우다 보니까 병도 걸렸지. 그러다 보니까 저장 양분을 많이 저장을 못해서 꽃이 충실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왜 밑에, 이쪽 밑에는 어, 냉해를 덜 입고 저 위쪽은 또 많이 입었냐. 그거를 제가 이제 혼자 어, 생각을 곰곰이 해보니까 어, 바람 영향도 있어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밑쪽에서 저 위쪽으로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이쪽 밑에 쪽은 어, 공기가 정체되지 않은 그런 약간 상태고, 저 위쪽은 산이 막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공기가 정체해 있다 보니 냉해, 냉기가 정체해 있다 보니까 그쪽은 어느 정도 냉해 피해를 더 입었다고 생각을 하고, 또 두 번째는 이 밑쪽은 항상 비가 오면은 어, 저 위쪽서부터 이렇게 아래쪽으로 흘러내리잖아요, 물이. 그러면은 보통 보면은 위쪽은 토양 양분이 부족한 상태예요. 그리고 양, 어, 빗물을 통해서 좋은 양분이라든지 이런 게 위에서 흘러내려서 이 밑쪽은 항상 나무들이 좀 수세가 좋고 그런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토양도 보면은 나무를 식재를 해보면 저 위쪽보다는 항상 아래쪽이 양분이 많기 때문에 토양에 어, 밑, 밑쪽에 있는 나무들이 잘 자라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제 경사진 밭에다가 이제 식재를 하시는 분들은 위쪽, 위쪽은 어, 탭이나 거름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해주고, 어, 이 아래쪽은 덜 해줘야지 그게 균형이 이제 맞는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인데, 어, 위쪽은 안 그래도 불안병이 걸려서 내, 그 양분 저장을 못 하는데 안 그래도 토양에 양분이 부족한 상태, 그러다 보니까 꽃눈이 부실해 가지고 이제, 어, 해거리 비슷하게 가짜 꽃눈인 경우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어, 약하기 때문에, 꽃눈이 약하기 때문에 냉해를 더 많이 입은 원인이 거기에 있다고, 두 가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 저도 느끼, 작년부터 느낀 게 많은데, 그래서 지금 얘기한 그런 이제 첫 번째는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고, 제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 위쪽이 항상 양분이 부족하니까 추비를 주더라도 저 위쪽을 많이 주고, 저 산에서 비가 오면은 장마철 같은 경우 물이 막 엄청나게 저희 밭으로 이제, 어, 몰아쳐요. 그래서 제가 양쪽, 양쪽에다가 배수로를 깊게 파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빠지게 해놨지만, 그래도 이제 일, 음, 비가 마-, 워낙 많이 오면은 이 작업로로 통해서 이렇게 온다고요. 그리고 두둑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 빗물이 이래 오다 보면은, 어, 땅 속으로 해서 뿌리 쪽으로 물이 들어간다고요. 그러다 보면은, 어, 뿌리가 이제, 어, 많이 잔뿌리 같은 게 고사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그거 이제 사과밭을 조성할 때 그런 것도 잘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수확량이 아마 작년에 사 년 차에는 여기서 한 백오십 콘디, 백육십 콘디 정도, 어, 십팔 킬로그램 기준으로 수확을 했는데, 올해는 이제 수확을 해 봐야 되겠지만 이 절반 아래쪽은 정상적으로 착과가 됐는데 위쪽으로는 착, 착과가 정상적으로 안 돼서 수확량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일 년 일 년 사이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사 년 차, 오 년 차, 육 년 차, 일 년 일 년이 수확량이 급격하게 늘어나요. 사 년 차에 백오십 콘디, 백육십 콘디 수확을 하면은 이 년 차에는 막 이백오십 콘디 이런 식으로 팍팍 돼요. 이백오십 콘디, 삼백오십 콘디 이런 식으로 일 년 사이에. 그런데 이제 사 년 차 제일 중요한 시기에, 어, 불안병이 걸리다 보니까, 몸통에 걸리다 보니까, 어, 수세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제가 올해 여기 이제 추비를 몇 번을 했는데 이제 수세 약한 나무 이런 거, 그래도 사과가 안 달렸는데도, 어, 냉해 피해를 입어 가지고 사과가 안 달렸는데도, 어, 수세가 약한 나무들이 있어요. 예, 내년에는 아마 꽃눈이 넘어올 거예요. 아마 그런 나무, 수세가 약한 나무는. 그 대신에 이제 꽃눈이 너무 많이 오면은 또 수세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계속 추비를 줘가지고 사과가 안 달렸는데도 수세가 약하다는 거는 어, 양분을 흡수를 못 한다는 거잖아요. 그 원인은 이제 불안병 작년에 걸려 가지고 몸살을 앓고 있는 거예요, 올해까지도. 그래서 이제 어, 정말 사과 농사 어, 짓는 게 만만치 않다. 어, 자연재해 때문에 어떤 데는 뭐 올해 뭐 우박도 내리, 내리, 내리고 또 뭐 냉해 피해 입어 가지고 또 착과량이 부족한 사과밭이 엄청나게 많고, 또 뭐 좀 있으면은 이제 뭐 갈반병, 탄저병 뭐 그런 이제 병이 이제 또 저거 하고, 또 조금 있으면 태풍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어, 태풍도 있지. 어, 아직까지 어, 이제 수확할 때까지 십일월 달에 수확하는데 아직도 어, 몇 번의 위기를 어, 넘어가야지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판단하기에 삼, 사 년, 오 년 계속 사과 가격은 엄청 어, 고공행진을 할 것 같아. 여러 가지로 봐서. 어, 지금은 이제 예전하고 달라 가지고 어, 사과 농사 짓는데 환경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해년 그런 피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그거를 그나마 조금이라도 예방을 하려면은 어, 건강하게 키워야 돼요. 질소 성분을 너무 과도하게 하지 말고 적당하게 하고, 가리 성분이나 인산이나 꽃눈 형성에 이제 꽃눈을 충실하게 하는 인산 이런 거를 잘해서 어, 내년에는 저도 이제 용성인비나 용가린이나 이제 인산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비료를 겨울에 전밭에 이제 좀 살포를 하려고 그래요. 어, 지금까지는 인산 뭐 용성인비나 용가린이나 이런 거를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뭐 밑비료, 인산, 뭐 질소, 가리 다 들어있는 붕소 뭐 이런 거 들어있는 그런 거를 밑비료를 했는데, 그것도 하고 내년에는 인산을 좀 공급을 해 주려고 용, 용가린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뭐 용성인비도 있고 용가린도 있는데 제 밭에는 용가린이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아서 용가린을 전밭에 어, 식재를 해서 어, 꽃눈 형성이나 어, 뿌리, 뿌리, 뿌리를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게 뿌리에다도 힘을 실어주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인산을 좀 어, 제대로 한번 공급을 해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올해 수확 뭐 착과가 안 돼 가지고 많이 낙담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힘을 내셔 가지고 내년을 위해서 항상 이제 희망을 가져야 되잖아요. 또 올해는 힘든 해지만 또 내년에는 잘 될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계속 나무 관리를 잘 해 가지고 어 내년에는 다들 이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십일 년 동안 사과 농사 지으면서 어 한편으로는 사과 농사가 참 어렵다 이러는 이제 느낌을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예, 날씨도 덥고 무더운 여름인데 항상 건강에 유념하시고 어, 물 많이 드시고 어, 그렇게 이제 농사를, 농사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힘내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